어디서 또 유튜브에서 봤구먼 또 이렇게 심는 거. 어떻게 이렇게 밑에를 송잎을 따줘야 되는데, 이렇게 따줘야 돼, 따줘야 돼. 떡잎은 따주고, 상추 밑에다 뭐 짚을 깔아주면 이렇게 흙이 안 튄다던데 비 오는 날 흙이 튀어서 좀 씻어 먹기가 그렇겠노? 어머나 세상에, 달래, 야생 달래 몇 개 산에서 캐다 심었더니 세상에 이렇게 컸네. 아이고, 달래꽃이 이렇게 생긴 줄 몰랐네. 어머나, 이게 달래꽃이야? 어, 어, 이게 달래꽃이야? 응. 팥이하고 또 틀리구만. 얘는 이렇게 번식하나? 달래꽃은 처음 봐가지고, 어? 이렇게 생겼네. 얘 달래꽃이야? 어허. 농사 짓다 보면 신비로운 것도 많구만. 아이고, 냉이는 다 꽃피더니 다시 씨앗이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났네 또. 이모작인가? 아니, <laughs> 비개면은 고구마 같이 심자고 하더니 왜 혼자 이렇게 언제 살짝 와서 심었대야?
다 내가 해줄게.
아이고, 그게 잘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.
걱정 말으시오.
아휴,
힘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니까.
너무 총충 심은 거 아니야 이거? 아이고, 모짜리를 했네 이거. 어디서 또 유튜브에서 봤구먼 또 이렇게 심는 거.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어디서 봐갖고 이렇게 한대 또. 응? 순도 안 자르고. 한 두렁밖에 안 한다고 한 두렁 해놓더니 씨앗 해놓더니.
모자라, 모자라.
아이고, 서투른 농부라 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어? 서투른 농부요. 한 두렁거리라고만 딱 나와야 되는데 계산이. 아이고, 그거 너무 질어가지고 소시랑에 붙어서 떨어지지도 않네.
비가 와서 오늘 딱 좋은 날씨요.
맨날 딱 좋대요. 비만 오면.
좋아,
비 와도 어느 정도 해야지. 이렇게 질어갖고 모심기 쌀 벼농 <laughs>
딱 좋아, 딱 좋아,
벼농사짓기 딱 좋네. 뭐가 딱 좋아. 너, 너무 질어요. 내일 정도 해야 되는데.
좋아.
에? 내일 정도 해야 돼. 어?
그만 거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저씨.
아직 안 됐어요.
아니, 돼요. 시다마리가 더 잘 알아요. 이거 던지면 어떻게 그거 부러지지. 도구를 막 집어 던져. 바쁘다고. 그럼 또 부러지면 또 사야 되잖요? 아, 고사리가 났나. 여기가 고사리 밭인데. 안 나, 고사리가 다 됐나? 안 보이네. 다 된 것 같은데. 좀 띄엄띄엄 안 하고 그렇게 하라고 봤어? 어디서 봤어? 누가 가르쳐줬나? 말을 해야 알지. 혼자 하니까 내가 어제 잘라놨잖아, 순을. 그 전에 하는 방법으로 하니까 나는 그러면, 아, 나 요번에는 안 자를 거다. 그냥 놔둬라. 이렇게 말을 해야지. 아니, 그게 말을 해야 알잖아. 사인이 통해야 자르라 안 자르라 알지. 우리는 이제 나는 해마다 하던 대로 자르는 거지.
그렇게 부지런할 줄 알았나?
일을 줄이려고. 부지런하기는 뭐 농부의 아내가 괜히 농부의 아내인가.
부지런한 줄 몰랐.
아휴,
그렇게 부지런할 줄 알았으면 내가 미리 얘기를 하지.
아휴.
됐습니다.
딴 말은 잘하면서 필요한 말은 또 안 해요. 어, 어머, 이게 다 심은 거야? 안 덮어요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아니, 그냥 이렇게 양쪽 손으로 이렇게 아물아물 해놨다가 나중에 흙 더 얹어주는 거 아니야? 마음에 드는 말 하면 대답하고 마음에 안 드는 말 하면 대답을 안 하고 참 편리하게 삽니다. 아이고. 그래서 땅에는 이렇게 곡식이 심어져야 좀 어울리고 이쁜 것 같아.
잘 살겠네. 잘 살겠어.
어, 자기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 봐.
잘 살겠어.
염수 운동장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염수는 언제 들을지 모르겠네. 세워라 떼어라 하고 있구만. 이게 뭐 밤고구마요, 호박고구마요?
호박고구마지 뭐.
어떻게 색깔 보고 알아요?
그렇지. 밤고구마는 좀 불부짓기 하지.
아, 줄기, 줄기가 빨개, 밤고구마는.
불부짓기 하지.
근데 호박고구마 심는 건 조금 일른, 일른 건데 지금 밤고구마 심으라고 그러던데.
다 심어요.
막무가내기입니다, 우리는.